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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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뚜벅이입니다.
네.
오늘 <laughs> 그 거기서 새우 봉봉?
음,
새우 봉봉에 아 가려고 했는데 그 오늘 무슨 날이지?
백종.
백조 날이라서 문을 닫았습니다.
음,
그럼 이제 어디로 간 거예요?
모르겠어요.
<laughs> 아,
지금 저희가 여기 새우봉봉이라는 매장에 왔는데 진짜 일요일이라서 문 닫았네요.
음,
어, 아쉽습니다.
하, 아쉽. 저번에도 여기 가려고 했잖아요.
그렇지.
거기도 가려고 했는데 문 닫았어요.
음, 음, 그랬구나.
오늘도 <laughs> 두 번. 아,
맞아. 내가 사실은 받은 데가 있는데 거기가 분위기가 너무 좋아.
응.
사이공간이 있는데, 어, 사이공간 쫙 있고 음식점 있는데 거기 근데 고기 파는 데는 맛이 없어.
살공가? 응.
가봤어 한번. 근데 이제 그 옆에 피자랑 이런 스파게티 파는 데가 있거든.
아,
그래서 거기 가려고 했는데 세리가 마침 또 별로 아킨다고 해서.
응. 가자. 먹고 싶다.
멍치지 말고.
<laughs> 아니, 진짜로. 그냥 먹고 햄버거 있어요.
아니야. 애써서 그럴 필요
거기.
몰라. 나도 정확하게 뭐뭐가 있는지는. 거기 한번 가볼까?
맞아.
네가 검색해볼까 내가?
어디? 내가 좀 검색해봤어요.
어, 있어? 어, 그럼 아, 야, 그걸 왜 이제 얘기해? 봐봐봐.
그 치킨 먹을래? 아니, 싫어지.
지금 그 세리가 피자하고 햄버거를 대하는 마음가짐과 <laughs> 내가 치킨을 대하는 마음가짐이 똑같을 것 같아. 문득 갑자기 그 생각이 들었어.
아, 진짜.
<laughs>
그럼 어떤 거 먹고 싶어요?
어.
고기?
뭐, 어, 자,
돼지고기? <laughs> 오늘,
치킨 빼곤 다.
음, 오늘 내가 베스트 라이프 <laughs> 해준 게
<laughs> 운전 잘 못하면 나 욕하는데 뒤에서. <laughs>
<laughs> 그런 리 없습니다.
저번에도 한번 타봤잖아.
응?
그때도 좋았어.
잘 샀잖아.
어. 뭔가,
가자.
뭔가 그랩 기사님 같았어.
응. 어, 입었어.
이거 내, 어.
응.
아, 이거 전에 남자친구가 썼던 거구나. <laughs>
<laughs> 또, 또 맨날 놀러.
놀리는 게 아니고 사실이니까.
에잉?
그때 커플로 샀구나, 이렇게 하얀색으로.
<laughs> 보통 그 햄맥 사면 똑같은 거 사는 거지.
아.
잠깐만, 우선 거리 좀 볼게요.
여기서 한 칠 분 정도?
음.
아, 좀 복잡하더라, 여기 도로가. 이 동네 나 처음 와봤어.
Mai Chí Thọ.
세리 딱 이렇게 트레이닝복으로 딱 입으니까 뭔가 동네에 <laughs> 마실 나온 아줌마 같이.
응?
<laughs> 아니야, 이뻐. 농담이야.
그 왜 이렇게 농담하는 거야?
<laughs> 아니, 근데 한국에는 이렇게 입고 밥 먹고 나서 걸어 다니시는 분들 많아.
<laughs> 응. 응.
음, 음, 아줌마들이.
아줌마? 치. 왜 아줌마야? Go, go, go.
아,
그래?
음, 오케이.
Let's go.
세리가 운전을 되게 잘해.
응.
안정적이게.
그치?
이렇게 들어가면 되는데.
따따따따따따따따.
오, 저기, 저기 다.
오오오오. <laughs> Trời ơi.
자, 저희는 여기 왔어요. 여기 이름을 <laughs> 지금 까먹었어. 여기는 빈칸 by Night입니다. 빈칸 by Night. 여기가 예전에는 없었는데요. 새로 형성이 됐어요. 전에 한번 왔었죠.
왜? 그림? 아. <laughs> 저...
<laughs>
그거 알아? Slip back.
아, 알지.
오빠 해봐.
어, 잘한다, 너. 연습했네.
그치?
어, 잠깐만. 우리 그래, 이쪽으로 가자.
응.
이쪽에서 이렇게 올라가자. 한번 해봐봐, slick back.
어디?
Slick back.
아니, 어려워. 진짜 조심해.
어.
저거 봐. 빠, 빠. <laughs> 몰라. 못해. 내가 더 연습해야 돼.
Slick back 맞아?
어, 뭐 이렇게? 뭐? 뭐? 뭐?
아웃백 같은데?
뭐? <laughs> 아홉 배. <laughs> 와.
저는 창피해서 이만 집에 가겠습니다. <laughs>
왜? 여기서 입장 그 주사. <laughs> 이거 알아? 그거.
그, 저기 같다, 너.
어디 가야 돼?
아니, 저기 같아. 김여사.
어?
김여사.
김여사 뭐야?
김여사라고 있어. 한국에.
몰라.
모르지? 김여사 검색하면 쫙 나와. 유명하지?
왜?
그분 아주 유명하신 분이야.
또 뭐가 놀리고 있는 거지?
아니야.
또 갑자기
야, 여사는 존칭이잖아.
어,
김은 성씨고, 김여사.
응. 김여사?
음.
여기가 이제 보트하우스예요.
오,
저쪽으로 강이 쫙 보이면서 음식을 파는데, 여기는 이제 저번에 한번 체험을 했으니까.
오, 와, 괜찮네, 여기.
어, 그지? 좋지?
어, 분위기 좋다.
거봐. 내가 너 좋아할 것 같아서 여기로 오자고 한 거야.
어, 그거 아까 새, 새우 봉봉 문 닫는 거, 나 잘 됐다.
어. 잘, <laughs> 잘 됐다고 생각해? 참.
여기서 더 좋은데?
그지? 나쁘지 않지?
어, 근데 나랑 같이 오고 싶지 않아서 이미 이런 때 가자고 안 했지.
어. 아니야.
아, 아니야. <laughs> 에이.
에이, 그게 아니고, 새우봉봉 거기는 내가 한 번도, 우리가 한 번도 안 가본 데니까.
<laughs> 됐습니다. 아, 아무튼 괜찮아.
<laughs> 참, 참.
아,
아니, 얼마나 억지를 잘 부리시는지.
오,
억지쟁이세요. 여기 이렇게 간식들도 팔고요.
우와.
근데 여기는 장사가 많이 안 되나 봐. 자꾸 문을 닫아, 이렇게.
어, 왜 그 사람들은 여기서 알게 된 사람 많지 않아?
음. 음. 이렇게 보면 사이공강, 이 카페 음료수 마시면서 사이공강을 바라보면서 이야기를 나눌 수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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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얼마나 좋아, 분위기. 좋지?
음.
음. 여기도 이제 레스토랑이에요. 그래서 오늘 내가 아까 세리한테 얘기한 데는 여긴데, 세리가 피자랑 이런 걸 별로 안 좋아한다고 하니까.
와, 좋아요.
<laughs>
<laughs> 아, 좋아요. <laughs>
자, 일단 우리 끝까지 한번 갔다가 저기 보고 오자.
어,
저쪽에 랄라랜드 있어.
네. 맛있겠다.
랄라랜드, 어, 타워 뒤에는 내가, 근데 손님이 없지, 여기?
그냥 다 여기 있어.
아, 아, 밖에 있구나.
어.
어, 이렇게 밖에서 식사를 할 수 있습니다. 여기는 칠하우스라는 음식점, 레스토랑이고, 여기도, 여기도, 어, 구글 리뷰가 어, 너무 안 좋아서.
사람 없어. 맛없어. 어. 아까 뭐가 리뷰가 사 점이잖아. 그치? 사 점?
누구?
아까 리뷰가.
모르겠어, 난. 아, 여기, 그건 이제 전체적으로.
아, 전.
어, 전체적으로.
와, 엄청 넓어.
어, 여기가 이제 카페 랄라랜드입니다.
어.
랄라.
아, <laughs>
아, 세리가 <laughs> 아까 표정이 안 좋더니 좋아졌어요. 아, 야, 야, 어디가? <laughs> 잠깐, 야, 야, 그냥 구경만 일단.
아우, 그냥,
우리 밥, 밥.
그냥 쭉 가고, 그, 거기 식당이잖아.
저기 식당 아니야.
식당이잖아.
랄라랜드라고.
우리가 쭉 가면 <laughs> 식당 가는 거잖아.
아니야.
잖아.
랄라랜드 카페 가는 거라고, 저기.
카페.
<laughs> 내가 얘기했잖아. 카페라고 거기는.
식당이잖아요.
랄라랜드 카페예요.
카페, 뭐가 카페는 그 블랭 천육십육, 육백육십
어? 아, 야, 잠깐만. 아, 저, 아, 아니구나. 음식점도 있어?
<laughs> 밖에?
하이마이, 야.
근데 여기서 데이트 그런 거 가는데 <laughs>
음. 데이트하는데?
그 이쁘게 입고 가는 거 <laughs> 내가 스포츠.
아, 지금 괜찮아.
아,
이뻐. 넌 얼굴이, 옷- 얼굴이 옷이잖아.
예쁜.
얼굴이 옷을 다 이쁘게 보이게 한다고.
응.
나쁜 뜻이 아니야. 우리 강 한번 보고 앉을까? 와, 세리야.
더러워.
쓰레기, <laughs> 쓰레기가.
쓰레. 그 지금 게이지 요이잖아.
어,
물, 물 내렸어. 강, 물 내려.
물을 내렸다고? 수위를 낮췄다고?
어, 그거. 어.
아. 세리 먹고 싶은 거 시켜.
네, 다 시킬게.
어, 다 시켜도 돼, 진짜.
<laughs> 어.
어.
근데 어는 얼굴 왜 그래?
대신에 남기면 돈 내야 돼, 네가. 세리 이상형을 얘기하면 어쩌면 그에 부합한 사람이 너에게 연락을 할 수도 있어.
응.
아, 좀 말이 어렵나? 너가 지금 여기서 이상형을, 네가 만나고 싶은 남자의 이상형을 얘기를 하면 거기에 맞는 사람이 보고서 어, 저 세리, 세리 씨의 남자친구가 되고 싶습니다 하고 얘기할 수도 있다고.
응. 응. <laughs> 아니야. 그 아마 아니.
한번 얘기해 봐봐. 음.
어, 이렇게 뭐가 얘기해?
응?
인사해요?
아니, 너의 이상형, 너가 좋아하는 남자 스타일이 어떤 스타일인지, 뭐 성격은 어떻고, 뭐 키는 얼마고, 뭐 몸무게는 얼마고, 뭐 어떤 직업을 가졌으면 좋겠고, 뭐 그런 거 있잖아.
어. 응. 응. 음.
네가 좋아하는 스타일의 남자, 어떤 남자 스타일을 좋아하는지.
음. 제 이상형은 우선 외모는 키가 크고
음, 키가 큰 게 어느 정도 커야 돼?
그, 그 아마 백칠십, 백칠십오, 백칠십팔 이 정도 크면 되고 그 너무 잘생기는 필요 없어.
음, 그 정도. 어, 음,
<laughs> 그냥 굉장해.
음, 음.
굉장히 보기, 보이고 그리고 뭐지?
좀 못생기면 어때?
어?
조금 못생겼어.
조금 못생겼어?
어.
어? 성격도 괜찮다면 괜찮지.
아, 그래?
키가 크면 좋아. 응.
음, 키가 크면 좋고.
그리고 입, 옷 입은 스타일, 스타일 좋고, 음, 성격은 착하고, 음, 따뜻한 마음이 가지고, <clears throat> 또 뭐지?
음, 음, 음,
그 센스가 있고,
음. 여러분, 이거 센스예요, 센스.
믿음, 믿음 잘 주고, 음, 센스, 눈치,
발음, 음, 음, 음. 섹스 아니고 센스.
아, <laughs> 센스, 음, 그, 음, 믿음 잘 주고, 음, 연락도 잘하고, 음, 그 서로, 서로 소통하고, 음, 그리고 뭐 잘 나눠줬으면 좋겠어요.
<laughs> 오해하실. 센스가 있고, 어. 음, 음, 음,
음, 서로, 서로 잘 나눠줬으면 좋겠어요.
음, 잘 나눠줬으면?
얘기, 얘기, 어, 인생, 음, 이런 거 저런 거 서로, 음, 음,
아, 얘기를 서로 잘 나눴으면 좋겠다고? 자기의 여러 가지 일들, 생각 이런 걸, 어. 그리고,
그리고 그, 그, 나랑 그 사람이랑 미래에 또 생각해 줬으면 좋겠어요.
음,
이렇게.
음,
그냥 딱 만나는 거 아니라 그냥 미래도 생각해주고 이렇게.
음, 음. 그냥 제가 볼 때는 그냥 모든 남자분들이 다 대시해도 될 것 같아요. 이 정도 기준이면.
응?
이 정도 기준이면 모든 남자들이 다 <laughs> 그냥, 어, 가능할 것 같아.
응. 할 수 있어요? 아닌데? 아닌 것 같은데.
왜 이거 다 이거 정말 기본사, 아, 키 빼고. 키는 뭐 이제 이미 사람들이 뭐 자기 키를 어떻게 할 수 있는 건 아니니까.
아, 근데 성격은 그거는 진짜 있긴 한데 그 초반이야.
음.
그 오래 하는 거 아니라.
아, 지속적이지.
응,
야, 근데 나는 궁금한 게, 세리 너는 친구들이 많잖아.
응, 응, 응.
한국 친구들이 많잖아. 남자애들, 아는 남자애들이 많잖아. 그 친구들 중에서도 너 남자친구가 될 수 있잖아.
아니?
왜 안 돼?
얘가 다 여자친구 있었어. <laughs> 응.
아, 다, 아, 그래서. 아니, 만약에 헤어지고 나서 너한테,
아, 그냥 친구하면 그냥 친구야.
아, 예. 제가 볼 때는 세리는
응.
그냥 남자면 되는 것 같아요. <laughs> 적당한 남자면 될 것 같아요.
아니지. 그런 거 어려워요. 믿음 잘 주고 연락 잘하고 이런 거 할 수 있는 남자 별로 없을 것 같은데요.
음, 음. 그치, 어렵지. 근데 사실 어려운 것도 아니야.
음, 있어, 있, 있어도, 음,
되게 쉬워, 그거는. 이게 뭐, 아니, 뭐 왜 쉽다고 얘기를 하냐면, 음, 누군가를 사랑하면 그것들은 자연스럽게 계속 돼.
응.
근데 내가 이제 그걸 점점점 안 한다는 거는 그만큼 내가 이제 이 사람을 사랑하지 않거나 아니면은 아, 내가 오늘 나는 말 많이 안 할래.
맞아. 그럴 수도. 음, 응.
내가 말이 너무 많아.
<laughs> 그냥 말해요.
자꾸 선생님 같아. 그래서, 그래서 말 안 할래.
잔소리 해주세요.
음.
엄마처럼.
아니, 그런 거 있잖아.
음,
서로의 성향을 이미 알아. 처음에는 연락 자주 하고 하다가 서로 간에 서로를 인정하게 되잖아.
음,
이제 아, 세리는 이런 스타일이구나. 그러면 나머지 것들은 내가 이제 포기를 하는 거지.
음, 음,
예를 들면 내 성격이 연락을 자주 하는 성격은 아니야.
음,
예전에는 잘했는데 나중에는 잘 안 해.
음,
그런다고 사랑하지 않는 게 아니거든.
음,
내 원래 스타일이 그러니까 세리는 그때는 알지.
음,
이 사람이 나를 예전처럼 사랑하지 않는 게 아니고 지금도 사랑하지만 이 사람의 원래 성향은 일에 집중하면 연락을 자주 하는 편이 아니니까 그런 건 이해해 줄 수 있어 라고 얘기를 하는 거지.
음, 음,
막 바쁘고 막 내가 뭔가를 해야 되는데 계속 그렇게 연락할 수는 없는 거잖아.
음. 그런 거. 아니, 내, 내, 나도 바빠. 나도 그 계속 연락하는 거 아니라, 응.
그렇지.
그냥 일하는데 그냥 일만 집중하고 그 쉬는데 그냥 좀 연락하고 뭐가 하는지 조금만 알려주면, 응.
음, 그치. 조금만 알려주면, 어, 나 지금 여자 만나. <laughs> 그 정도만 알려주면 되잖아.
알려주면, 아직 안 말했잖아.
응.
<laughs> 알려주면, 그치? <laughs>
<laughs> 아, 조금만 알려주면 찾아간다.
이렇게 알려주면, 아,
<laughs> 그지? 쫓아간다. 네.
아무래도, 아, 쉽지 않아.
야, 이게 나왔어요. 이게 굴이에요, 굴.
아,
석화 마요네즈 소스. 아, 이게 야, 치즈 소스.
이거는 귤?
어,
귤?
굴, 굴, 굴.
굴.
귤은 이제 과일 먹는 거지. 야, 제가 어지럽혀놔가지고 안 이쁜데 엄청 이쁘게 나왔어요.
굴.
와, 이게 겹쳤다. 스테이크도 같이 나왔다. 아씨.
오빠 이거 먹어. 내가 스테이크 먹을게. <laughs>
<laughs> 세리가, 여러분, 세리가 엄청 얍삽해요.
어. 우와.
음,
맛있어?
굉장히 부드러워요.
바삭바삭한.
음, 괜찮네.
붕붕바. 오빠? <laughs> 오빠 나랑 같이 가는데 너무 창피해 보여.
음,
아, 나도 창피하네.
왜?
오빠 창피해서?
안 창피해.
괜찮아?
음.
익숙해졌지?
아, 원래 안 창피했어.
에이. 그래서 내가 맨날 아, 창피해, 아, 창피해.
그냥 하는 얘기지.
<laughs>
괜찮아. 계속해도 돼. 그냥 모르는 사람인 척 하면 돼.
그래요. 음. 라라라라라.
다른 거 말고 여기 앉아가지고 저렇게 음료수 한잔 하고 그러면 좋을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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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시원하고 친구들끼리 나와서 강도 바라보고 저렇게 아 이렇게 딱 앉아있고
음.
서로 채팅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그냥 얘기. 오빠도.
자, 영상 너무 길었어. 우리는 이제 인사.
네, 안녕히 계세요.
네, 저희 여기 분위기 괜찮죠?
체리 없으니까.
네? 세리 없다고?
음, 이렇게 갑자기 나 빼고.
아, <laughs> 세리 없어서 분위기 괜찮죠?
어, 이렇게 그렇게 좋습니다.
<laughs>
<laughs> 너무해요.
한번 차, 차 그냥 차 드시러 오세요. 식사는 아니더라도. 음.
와, 오늘 얘기 엄청 많으네요. 근데 아마 뚜벅이님 <laughs> 다 잘랐, 다 자른 것 같아.
다 자르겠죠? 어. 가겠습니다, 저희는.
오 분만, <laughs> 오 분만 남은 것 같아.
오늘도. 어, <laughs> 얼굴만.
<laughs> 오 분만.
어, 오 분만? 아, 십 분.
어. 십 분?
아, 십 분.
그래도 너무 짧아. 엄청 얘기했는데.
음.
두 시간 동안 얘기했는데.
이거 안 끄면 세리가 계속 얘기할 것 같아서 카메라 끌게요.
<laughs>
<laughs> 수다쟁이에요.
끝.